자, 제가 평소에 저는 화장품 쓰는 거를 며칠 전에도 한번 이니스프리 50% 세일한다고 올렸었잖아요. 저는 평소에 제가 쓰는 화장품 이렇게 오늘 간단 명료하게 몇 가지 올려보겠습니다. 저는 주로 이제 아주 비싼 화장품은 거의 이제 안 쓰고요. 못 쓰고요. <laughs> 그냥 그래도 이니스프리, 그 다음에 네이쳐퍼블릭, 그리고 잇츠스킨이라든지 미샤, 그리고 대부분 이니스프리를 많이 써요. 설화수는 언니가 선물로 줘서 영양크림 쓰고 있고요. 주로 저는 화장품도 이제 선물을 많이 받아서 쓰는 경우도 많고요. 또 포인트가 쌓여서 적립금처럼 쌓이잖아요. 그걸로 또 화장품 또 쓰기도 하고, 주로 선물이 저는 많이 들어오는 편이에요. 그래서 화장품을 이렇게 다는 못 올렸는데 지금 이렇게 제가 올렸어요. 그리고 핸드로션은 저는 반드시 씁니다. 핸드로션은 무슨 일이 있어도 발라주고, 또 바디로션 같은 것도 여기에 안 올렸는데 바디로션도 사우나 후에는 반드시 발라줍니다. 평상시에 항상 피부는 항상 관리를 잘 해주어야 할 것 같더라고요. 그리고 항상 이렇게 신경을 써주지 않으면 금방 건조해지고, 요즘 비가 오고 눈이 좀 내리긴 하는데 겨울 내내 건조하고 눈도 안 오고 미세먼지에 우리가 많이 시달렸잖아요. 그래서 피부 톤에 영양에 탄력을 많이 신경을 써주려고 노력하는 편입니다. 이렇게 제가 가장 중점적으로 사용하는 화장품, 또 스킨푸드도 이거는 또 선물 받은 거고요. 스킨푸드 라인도 좋더라고요. 이니스프리는 이니스프리 라인대로, 또 잇츠스킨도 괜찮았어요. 괜찮았고 스킨푸드 라인도 괜찮고요. 화장품은 다 웬만해서는 다 거기서 거긴 것 같고요. 다 써보고 저도 여러 가지로 다 써봤는데 지금 제가 요새 중점적으로 바르는 화장품을 이렇게 올려봤습니다. 다음 편에도 또 더 많은 것을 올리겠습니다.